네이버와 컬리가 운영하는 컬리N마트가 당일 배송을 도입하며 장보기 경쟁력에 힘을 더했습니다. 네이버와 컬리는 구일부터 전날 오후 열한 시부터 당일 오후 세 시까지 주문한 상품을 자정 전에 받아볼 수 있는 당일 배송을 시작했습니다. 기존 새벽 배송에 더해 배송 리드타임을 단축하며 장보기 사용성을 강화한 것입니다. 당일 배송은 우선 수도권에서 운영되며 향후 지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컬리 N마트는 지난해 구월 출시 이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출시 이후 월 평균 거래액이 매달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 올해 일월 거래액은 오픈 초기 대비 일곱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달걀, 우유, 두부 등 신선 식품의 재구매가 두드러졌고 농축산물과 함께 화장지, 세제 등 일용 소비재 거래도 크게 늘었습니다. 단골 고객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재구매 이용자 비율은 육십 퍼센트로 지난해 시월 대비 약 두 배 증가했습니다. 이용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회원이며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앱을 통한 거래액 비중은 팔십 퍼센트까지 확대됐습니다. 한편 네이버와 컬리는 새벽 배송과 당일 배송을 병행해 장보기 주 사용 서비스로 자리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